그림과 같이 각 A가 90도, BC가 루트 10, BC가 여기 전체가 루트 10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AB가 여기가 X고요. AC가 Y. 이 삼각형 ABC에 대하여 선분 AB 위의 점 P, 선분 BC 위의 점 Q, R, 선분 AC의 점 S를 사각형 PQRS가 정사각형이 들어줍니다. 자, 여기가 정사각형입니다. 자, 그럴 때 PQ 길이가 7분의 2 루트 10. 자, PQ 길이가 주어졌어요. 여기가 7분의 2 루트 10일 때 x세제곱 빼기 y세제곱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일단 자, xy 여기 직각이니까요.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요거의 제곱이니까 10 되겠네요. 자, 미지수 두 개니까 식 하나만 더 찾아내면 되겠죠. 그리고 자, 요 길이가 7분의 2 루트 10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좀 복잡하니까 일단 요 값을요, 제가 그냥 a라고 그냥 표현을 하겠습니다. 소문자 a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제 삼각형이요. 요 삼각형, 뭐 큰 삼각형이 다 닮음이 될 텐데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 직각이 여기 점 제가 x라고 할게요. 점 x라고 하고요. 정사각형이니까 이거 평행하죠. 그러면 여기 동위각 돼서 여기도 점, 이쪽도 마찬가지로 x, 여기 또 직각이니까 여기는 x가 되겠죠. 여기고 여기는 점이 되고. 그래서 요 작은 삼각형 3개, 또 큰 삼각형, 요게 다 닮음입니다. 닮음. 자, 닮음이 되는데 큰 삼각형을 보면은 이렇게 여기가 지금 x, y, 여기가 루트 10 이렇게 되겠죠. 그 비율이 가장 작은 게 y, 그 다음에 x, 가장 긴 빗변이 루트 10 이렇게 됩니다. 이걸 이용해서요. 자, 요 길이를 한번 나머지 길이를 표현할게요. 요 삼각형에서 이쪽 길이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작은 변 대 여기 중간 변이죠. 여기 이렇게 요거하고 요거기 때문에 자, 여기서 여기 구하려면요. Y분의 x를 곱해주면 돼요. 자, y분의 x. 그러니까 요 길이에 그래서 y분의 x를 곱하면 이쪽 길이 나옵니다. 그래서 a 곱하기 y분의 x 이렇게 표현되고요. 이 길이는 정사각형이니까 그냥 a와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 길이는요. 자, 요 삼각형에서 보면은 중간 길이 변 분의 잘 짧은 거. 그래서 여기서 뭐 x 대 y 비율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여기 구할 때는 x분의 y를 곱해주면 돼요. 요 길이에 x분의 y를 곱해주면 이쪽 길이가 됩니다. 그래서 이쪽 길이는 a 곱하기 x분의 y가 돼요. 근데 요거 세 길이의 합이 루트 10이 되죠. 요 식을 쓰겠습니다. 그럼 a 곱하기 y분의 x니까 y분의 xa라고 쓸게요. 더하기 여기 a 더하기 x분의 y의 a 해준 게 전체 길이인 루트 10 이렇게 됩니다.
이제 A로 묶고요. A가 원래 숫자 대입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y분의 x 더하기 1 더하기 x분의 y 곱하기 7분의 2 루트 10은 루트 10 이런 식이 얻어지겠죠. 그래서 두 개 연립방정식 풀면 됩니다. 루트 10 양변 나누면요, 이렇게 사라지고 1 될 거고요. 그럼 이거 역수 곱해주면은 여기가 2분의 7이 될 거고요. 요 1 빼주면, 이렇게 빼주면은 2분의 5가 됩니다. 그래서 이것도 통분해 보면 x, y분의 x제곱 플러스 y제곱 2, 2분의 5 x제곱 플러스 y제곱 10이었죠. 자, 요거 대신에 10을 이렇게 대입하면요. 그러면은 요거 나누면은 5로 나누면 2가 되고요. 그럼 xy 값이 4가 되겠네요. 이렇게. 그래서 좀 간단히 해봤더니 xy는 4가 됐습니다. 문제가 이제 바뀌었죠. 여기에서 요거 구하는 문제로 바뀝니다. 그럼 우리가 보통 곱이 있고 합이나 차 같은 걸 구하는 건데 요걸 구하기 위해서는 차를 알아내야 되겠네요. 공식 여기 써보면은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에 의해서 요거 세제곱 플러스 3xy의 x 마이너스 y니까요. 우리 이제 x 빼기 y 값만 알아내면 됩니다. 여기서 x 빼기 y의 제곱이요. 자, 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이니까요. x제곱 y제곱은 10. 그 다음에 xy가 4니까 10 빼기 8은 2. 이렇게입니다. 그리고 제곱한 게 2니까 x 빼기 y는 뿔마 루트인데 x가 더 크다고 했기 때문에요. X 빼기 y는 플러스 루트 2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x 빼기 y 값은 루트 2. 자, 다 구했네요. 자, 이제 대입만 해주면 되겠습니다. 루트 2의 세제곱하면요, 2 루트 2가 되고요. xy 값은 4였고요. 여기 루트 2니까 12 루트 2. 더하면은 최종 답이 14 루트 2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